그래요, 그래. 야, 오늘 스테이블 코인 나온다니까 어떻게 되냐? 스테이블 코인 내가 미리 사기치기 전에 애들 <laughs> 사기꾼, 사기꾼들 좀 나왔어 다. 사기치기 전에 내가 먼저 경고부터 해. 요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 그럼 내가 인정하겠어. 신용 화폐를 발행할 때 신용 담보 어떻게 돼? 그게 종이 화폐냐, 그 디지털 저기 그 화폐냐 이 차이뿐이야. 자, 비트코인 이 세 개 중에 하나 뭐 충족하는 거 있어? 신용 담보 보증 이 비트코인 하나라도 충족하는 거 있어? 가상화폐 없잖아. 자, 스테이블 코인은 내가 잘 모르겠어. 뭐 전문가한테 듣긴 들었는데 뭐, 뭐라고 그러는지 나도 모르겠어. 이해가 안 가. 근데 대충 보니까 복잡하게 만든 거 보니까 사기치려고 만든 화폐야. 사기치려고 만든, 사기치려면 화폐야. 그 스테이블, 뭐 저기 스테이블 코인. 미리 내가 경고를 해. 할 거면 자본주의로 화폐 발행할 거면 제대로 가. 그러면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을 해. 신용, 담보, 보증. 화폐를 발행하는 거야. 자, 그럼 미국 달러를 마저 할게요. 자, 미국 달러가 신용은 있어. 그래서 신용장이라고 해. 근데 얘는 어떻게 담보도, 근데 담보에 비해서 너무 많이 발행을 했어. 중요한 거야. 담보가 있긴 해. 우리나라는 담보 자체도 없어. 담보 자체도 없이 막 발행한 거야. 근데 미국은 담보가 있어. 대표적인 게 금, 두 번째가 원유. 이제 세 번째 순서가 있어. 담보를 하나하나씩 잡으면서 화폐를 계속 발행해. 세 번째가 미국이 보면 산림자원이 많아. 나무가 많죠. 나무 자체가 어떻게 되냐? 그게, 그게 산림자원이 그게 담보야. 아니 요즘 미국에서 막, 막 저기 산불이 막 나던데 담보가 타고 있는 거야. <laughs> 담보가 타, 담보가 타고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저기 뭐냐, 모나리자 그림이 있어. 요거를 담보로 해서 은행에다 맡겨서. 근데 이게 타버렸어. <laughs> 자, 모나리자 그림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은행에다가 이걸 담보로 해서 돈을 빌렸어. 근데 이 모나리자 그림이 탔어. 그러면 어떻게 담보가 <laughs> 없어진 거야. <laughs> 웃기죠? 자, 미국에 요즘 산불이 잘 나죠? 담보가 타고 있는 거야, 그게. 이게 담보야, 이게 담보야. 그 세 번째로 저기 그 미, 연방준비은행에서 미국에서 달러를 발행하면서 담보를 잡은 게 뭐냐? 산림자원이에요. 미국의 저기 그 산림자원을 갖다가 일일이 산림자원 지역을 헥타르당 뭐 몇 그루가 있어. 이 몇 그루가 가치가 얼마에서 이 몇 헥타르가 있으면 이거만큼 얼마만큼 더 달러를 찍어낸다 하고 어떻게 찍, 찍어낸 거야. 근데 그게 지금 겁나게 탔어. 담보가 없어요. 타가지고 없어진 거야. <laughs> 이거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코미디 세상이라니까 지금. 근데 그나마 미국이 최고 그거를 잘 지켜, 이 담보를. 이게 삼 대 담보야. 금, 원유, 산림자원. 이제 광물질이나 기타 등등 자원이 있어. 이건 기타 등등. 이게, 이게, 이게 기타 등등이야. 이게, 이게 삼 대 담보가 이거야, 미국이. 금, 금이 미국이 제일 많아. 두, 그리고 어때요? 원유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아. 땅에 묻히는 자원, 원유가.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산림자원이 겁나 많아. 이게 삼 대 담보야. 뭐, 그리고 이제 광, 광물질이나 뭐, 다른 거 기타 등등 있어. 그건 기타 등등이야. 이게 삼 대 자원이야. 요거를 담보로 해서 어떠냐? 화폐를 발행한 거야. 달러를, 몇 달러를 발행한 거야. 그러니까 요즘 트럼프가 어떠냐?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어떠냐? 달러 넘었다는데 담보물을 더 확보를 해야 돼. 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린란드가 우리 땅하고 지금 트럼프가 외치잖아. <laughs> 그린란드 땅에 묻힌 원유 누구 거? 우리 거. 그린란드 밑에 <laughs> 묻힌 원유, 저기 가스 누구 거? 우리 미국 거. 지금 트럼프가 지금 이, 이 말 나오잖아. 요거 때문에 그래. 왜 담보 확보를 하기 위해서.
여기 여기 여기.
그린란드는 그 누구의 땅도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거기에 묻힌 저기 원유와 자원을 갖다가 확보를 해야 돼. 왜 확보를 하냐? 담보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왜? 지금 미국이 어떻게 하냐? 담보는 요거야. 요거야. 담보는 이만큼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은행 가면 담보의 가치가 이만큼이면 어떻게 되냐? 여기 한 보통 육십 퍼센트만 대출을 해줘. 대출을 해, 대출. 그럼 화폐도 에프엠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담보 가치의 육십 퍼센트만 발행을 해야 돼. 이게 에프엠이야. 담보의 가치가 백이야. 그러면 육십만큼만 화폐를 발행해야 돼. 이게 원래 에프엠이야. 근데 담보 가치가 백이야, 미국이. 이 모든 담보를 합친 게 백이야. 근데 얼마를 찍어내서 지들도 몰라. <laughs> 얼마? 그럼 담보 가치가 백이면 에프엠들을 하면 육십만큼만 찍어내야 돼, 화폐를. 우리가 가면 담보의 육십 퍼센트만 딱 대출을 해줘. 이유가 그거야. 그럼 화폐도 똑같아. 담보의 육십 퍼센트만 화폐를 원래 찍어내야 돼, 에프엠들은.
근데 담보가 미국 이런 총 자원 담보가 백이야. 그러면 어때? 육십만큼만 미 달러를 찍어내야 돼. 에프엠들은. 근데 얼마를 찍었어? 지들도 몰라. 얼마를 찍었어. 얼마 찍었는지. 이게 백이라면 최소한 억은 찍어낸 것 같아. <coughs> 비율을 굉장히 쉽게 해줄게. 자, 아파트가 있어. 서울에 아파트가 십억 원짜리야. 그러면 이거 담보로 하면 은행 가면 육억 원밖에, 아- 육억 원, 칠억 원이야. 담보가. 그게 맞아. 근데 십억 원짜리 아파트 담보로 얼마로 대출을 받았냐? 한 저기 한 저기 저기 한 백조 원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어, 대출을 받은 거야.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어떻게 하냐? 백조 원을 갖다가 대출을 받아. 이거 말이 돼? 말이 안 되잖아. 이제 미국이 그런 상황이야. 어, 그건 씨발 나쁜 새끼네. 우리나라는 그런 것조차도, 대부분 나라는 그런 것조차도, 그런 담보조차도 없이 찍, 막 찍어내. 다른 나라들은. 그나마 미국이 양심적으로 그렇게라도 지킨 거야, 걔네들은. 딴 나라는 그 담보 자체도 없이 막 찍어낸 거야. 우리나라도 그래. 한심한 거야, 이게. 야, 스테이블 코인이 이 중에 하나를 충족하냐?